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 시작하겠습니다. 이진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최경호입니다. 교수님, 그 최근에 제가 기사를 한번 보니까 그 주택 구입에 대한 목적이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투자 목적에 대해서 주택 구입을 어떻게 계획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계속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네. 네. 음. 네. 예, 저도 그 기사를 봤는데요.
네.
부동산 쪽에서의 이제 유명한 업체들 한 네 군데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뭐 피데스 개발, 또 한국자산신탁, 대우건설, 이 해안건축 각 분야에서 일 등 전문가인 이분들이 지난 구월부터 시월까지 한국갤럽조사연구소를 통해서 수도권에서 주택 소유자 천 명을 대상으로 주거공간 소비자 인식조사를 했었습니다. 어, 향후 주택 구입 목적으로 투자를 선택하신 분 열 명 중에 네 명으로서 매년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어, 이렇게 확률적으로 보니까 일단 응답자의 사십 점 칠 퍼센트 비율로 나타나서 지난해보다 약 삼 점 팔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에 실거주 목적으로 주택을 구입하겠다는 답변은 오십구 점 삼 퍼센트인데 이 부분은 높기는 하지만 지난해 대비했을 때는 역시 삼 점 팔 퍼센트포인트 감소했다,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네, 세부적으로 이렇게 디테일하게 이제 보자고 하면 우리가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해서 주택을 구입하는 수요들, 특히나 거주 목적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투자 수요를 하시는 분들이 포인트가 삼십구 점 사 퍼센트.
네. 음,
어, 그러나 내가 살지 않고 순수하게 투자용으로만 주택에 대한 구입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이십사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음, 네. 네. 하지만 수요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에는 일단 자기의 선호도에 맞는 물건을 찾는 거, 이건 좀 쉽지가 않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에서는 조금이나마 시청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오늘 특별히 시청자분들이 많이 선호하셨던 지역에 대해서 그 화제 현장, 그 후일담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오늘도 재미있는 시간이 될 것 같은데. 자, 그렇습니다.
네.
언제나 시청자분들보다 발로 먼저 뛰는 우리 전문가분들 소개해드릴 텐데요. 먼저 윤정은 전문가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추운 날씨만큼 요즘 부동산 시장이 침체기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이 투자의 고수들은요, 여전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더 착한 가격으로 수익을 충분히 낼 수 있는 투자처를 찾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저 또한 다양한 수요는 물론이고 집가 상승, 자본 수익도 기대가 되는 분양 현장 다녀왔습니다. 끝까지 함께하면서 유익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네, 저희도 유익한 말씀 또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방송 중에 저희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은 궁금한 내용들을 방송 중에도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방송 이후에 더 많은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접근하면 되겠죠?
네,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서울 지역번호 공이에 이천에 사팔구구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네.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 분양 현장 그 후 시간 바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먼저 현장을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될 텐데요. 윤정은 전문가님, 어떤 현장 오늘 소개해 주시나요?
네.
네, 이 서울 자치구에서 가장 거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송파구고요. 이 송파구에서도 잠실동보다는 아직 저평가돼 있지만 이 방이동이 지금 최근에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잠실동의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으면서도 다양한 개발 호재로 자본 수익도 기대가 되는 다세대 주택입니다. 실거주와 갭 투자를 하시려는 투자자분들에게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분양 현장 곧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송파구 방이동에 위치하고 있는 다세대 현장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아무래도 그 송파구 같은 경우에는 실거주 수요와 임차 수요가 굳건하게 자리하고 있는 아무래도 갭투자 상품의 최고 지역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많은 시청자분들이 관심을 가졌던 송파구 방이동에 위치하고 있는 다세대 분양 현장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음.
안녕하세요, 박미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 눈치 빠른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네, 맞습니다. 바로 잠실인데요. 이곳의 편리한 생활 인프라는 그대로 누리면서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한 다세대 주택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 저와 함께 하시죠. 음. 오늘 찾아갈 분양 현장은 방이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조용한 주택가 안, 주차장이 아주 넓은 한 분양 현장이 있었는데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곳이 방이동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다세대 주택이라고 해서 제가 찾아왔는데요.
네.
잘 찾아왔나요?
네, 잘 찾아오셨습니다.
네, 그럼 이곳은 먼저 어떤 곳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 현장은 오 호선 방이역 도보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초, 중, 고가 현장으로부터 삼백 미터 내에 모두 위치해 있어 도보 오 분 내에 통학이 가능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일 층 필로티부터 총 칠 층 건물로 일 점 오 룸, 투룸, 쓰리룸, 복층까지 다양한 구조로 설계되어 혼자 사시는 싱글족부터 사 인 가족까지 입주가 가능하십니다.
음, 학군도 좋고 다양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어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어, 외관을 보니까 거의 다 완공이 된 것 같은데 내부도 좀 살펴볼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들어가시죠.
내부는 또 어떤 모습이 펼쳐질까요? 건물이 칠 층짜리라서 그런지요, 엘리베이터가 있었습니다. 편하게 이동할 수 있었고요. 주택은 남향으로 배치해서 그런지 햇살이 한가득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주방은 동선이 편리한 기역자형 구조인데요. 예쁜 중문을 지나서 문을 활짝 열어봤는데 첫 번째 든 생각이 와, 정말 햇살 좋은 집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이 깔끔하고 이 화이트톤의 모던한 인테리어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베란다, 발코니도 있더라고요.
네.
이곳만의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현장은 이천십육 년 칠월에 준공이 완료된 현장이고요. 대지는 총 백육십 평 정도로 넓은 주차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건물 규모는 일 층 필로티부터 칠, 칠 층 건물로 총 스물네 세대가 있습니다. 내부 옵션으로는 아일랜드 식탁, 가스레인지, 씨씨티비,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으며 최고급 자재를 사용하여 모던한 인테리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막힘없는 남향 구조로 하루 종일 환한 채광을 받아보실 수 있다는 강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이곳은 일반 다세대 주택과는 많이 다른 곳입니다. 높은 층고와 넓은 방을 시작으로요. 이 천장을 살살살 잡아당기면 숨어있던 사다리가 나오는데요. 펜트하우스에서나 볼 법한 큰 다락방으로 연결됩니다. 서비스로 원룸 한 채를 더 주는 셈인데요. 이렇게 멋진 내부를 살펴보니까 입지가 더욱더 궁금해지는데요.
네.
제가 석촌호수에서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멀지 않더라고요.
네.
입지는 어떻게 되나요?
네. 다들 아시다시피 송파구 주변의 다양한 호재들로 부동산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저희 현장 같은 경우에도 그로 인한 지가 상승을 노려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이천십팔 년 삼월에 구호선 연장선이 현장과 오백 미터 떨어진 방이 사거리 쪽으로 개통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삼, 오, 구호선 모두 도보로 십 분 거리로 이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잠실운동장부터 삼성 코엑스까지 이어지는 국제교류 복합지구 개발은 물론 영동대로 지하와 문정 법조타운 개발 등의 호재로 임대수요 증가는 물론 향후 높은 미래 가치를 기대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입지적인 특징 때문일까요? 이곳은 저렴한 가격으로 잠실 인프라를 누릴 실거주자부터 학군 수요나 직장인을 상대로 할 임대사업자, 또 대형 개발 사업을 염두에 둔 갭 투자자까지 아주 다양한 분들이 찾는다고 하는데요. 이 말이 정말 사실인지 위층에 살고 계신 실제 입주자를 만나봤습니다.
어, 저 잠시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곳에 직접 살고 계신 입주민이신가 봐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그렇다면 이곳에 직접 살아보니까 어떠세요?
네, 여기 살아보니까 이제 이사 온 지는 얼마 안 돼서 잘은 모르지만 이 주변이 굉장히 그 온화한 것 같아요. 그 초중고도 밀집돼 있고 방이시장도 아주 가깝고 여러 가지 면으로 볼 때 어, 되게 좀 안정적이고 편안해 보여서 그리고 또 이제 아, 이제 투자 측면에서도 좀 생각해 볼 때 롯데월드도 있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좋아서 이쪽, 이쪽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둘러본 화제의 분양 현장, 송파구 방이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이었습니다. 잠실권의 풍부한 인프라를 그대로 누릴 수 있고요. 건물도 최고급 자재만을 사용한 명품 주택이었습니다. 하지만 가격은 상대적으로 저렴한 착한 곳이라고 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 이 분양 현장 꼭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가 많습니다. 지금 바로 스튜디오에서 확인해 보시죠.
네, 다세대 분양 현장, 방이동 현장 만나봤는데요.
네.
자, 윤정훈 전문가님, 이 분양 현장 반응 나가더니 어떻던가요?
사실 송파구다 보니까 높은 관심을 받을 거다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뜨거울 줄은 몰랐습니다. 교통, 교육 우수하고요. 또 녹지 공간까지 풍부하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정착하려는 분들에게 높은 관심을 받았고요. 또 크고 작은 공공개발 사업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지가 상승 기대하면서 갭 투자하시려는 투자자분들에게도 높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다양하게 일 점 오 룸, 투룸, 쓰리룸도 여러 타입이 있어서 다양한 수요를 흡수할 수 있었고요. 또 전방 시야가 확보가 된 특정 타입은 완판이 됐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일대로 들어오고 싶었지만 가격이 매우 비싸서, 근데 이 방이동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매매가의 약 오분의 일 가격이거든요. 지금까지 가격이 부담스러웠다면 현장에 오시자마자 바로 계약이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 이곳 분양 현장만 뜨거웠던 게 아닌데요. 강남 삼 구 중에서 송파구가 거래량도 가장 많았고 또 가격 상승률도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런 분위기를 현장에서 직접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네, 역시 송파구에 대한 어떤 입지적인 강점이 굉장히 어필하게 잘 표현이 됐던 그런 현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음.
어, 그러나 저희가 실질적으로 이렇게 이제 그 영상에서 봤듯이 많은 분들이 송파구에 대한 어떤 선호도를 많이 하셨는데 사실은 이러한 상황들이 강남 삼 구, 특히나 송파 쪽에 아무래도 이제 많이 선호하신다라고 하는 어떤 공적인 자료 혹시 그런 건 없을까요?
네. 음.
네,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에 따르면은요, 지난 시월 기준입니다. 서울 강남 삼 구 중 송파구 그 아파트 거래 건수는 물론이고요, 가격 상승률도 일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 송파구 아파트 거래량은요, 약 칠백육십육 건, 서초구는 사백오십사 건, 또 강남구는 육백사십 건으로 각각 기록을 했고요. 또 아파트값 상승률도 이 같은 거래 건수 증가에 힘입어서 최근 한 달 동안 강남 삼 구에서 송파구가 가장 높았습니다. 또 강남 삼 구 중 대부분 이 정부의 규제 영향을 받아서 위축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송파구 같은 경우에는 인근 주변 신도시 입주에 따른 손바뀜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고요. 또 강남구, 서초구에서 또 가격이 워낙 많이 올랐다 보니까 팔 구, 송파구 쪽으로 넘어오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또 전월세 거래량을 분석해드리면 강서구와 송파구 전월세 거래량 증가가 눈에 띄는데요. 강서구는 전년 동기보다 오십 점 팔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송파구는 이 위입니다. 전년 동기보다 약 삼십팔 퍼센트나 증가를 했고요. 강남구는 십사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특히 지난 구월 기준에 다세대와 연립주택의 전월세 거래량은 팔천삼백사십사 건으로 전년 동기보다 십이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이렇게 거래 건수가 증가한 송파구의 또 다세대 연립주택 거래 건수를 또 분석을 해보니까요. 특이한 점이 이천십육 년 삼월 기준입니다. 잠실동과 방이동 거래 건수를 분석을 해보니까 잠실동 같은 경우에는 육십사 건, 방이동은 백오십칠 건으로 방이동이 잠실동보다 무려 세 배가량 거래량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서울 자치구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은 송파구, 또 송파구에서는 또 잠실부, 잠실동보다는 저평가된 방이동이 최근에 주목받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잠실동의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으면서도 아직은 거품이 없는 분양가 착한 가격이기 때문에 더욱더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실제 잠실 지역은 이제 개발 이후에 아파트촌으로 많이 바뀌었다고 하면 그 지역을 대변할 수 있던 서민형 다세대 다가구들은 이미 이제 방이동 쪽에는 많이 갖춰지고 있는 현상인데 노후된 다가구나 다세대들이 새롭게 지금 바뀌고 있으면서 이 잠실의 생활권을 누리고 있는 신축 다세대의 열풍들이 좀 많이 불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거래량들이 훨씬 더 좋은 이유는 생활권과 교육 환경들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막 그렇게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 다세대 주택은 또 송파구 안에서도 방이동의 거래량이 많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소개해 드릴 분양 현장 방이동에 있는 현장이라 들었습니다.
네.
그 현장 어떤 곳인지 다시 한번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송파구 방이동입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에 준공이 됐기 때문에 계약 즉시 실거주 가능하고요. 일 층에서 칠 층 규모로 근린생활시설과 다, 다세대 주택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방 세 개의 면적이요. 어, 전용 면적 사십이 점 영육 제곱미터입니다. 어, 매매가가 삼억 이천구백만 원이고요. 어, 임대 활용 시 전세일 때는 어, 삼억 원, 월세 시에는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 백만 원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전세 시에는 이천구백만 원의 투자 가능하고요. 월세 시에는 대출과 보증금 활용해서 오천구백만 원의 투자 가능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네.
네.
최근에 생기는 다세대들이 이제 근생하고 같이 들어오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마 다세대에서도 용적률을 좀 찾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조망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들로 신축이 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소액 투자 경우에 갭 투자를 통해서 삼천만 원 미만대, 또 월세 투자를 했을 경우에는 육천만 원 미만대로 월세와 전세를 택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돼 있고, 신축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건설이 돼 있어서 투자하기에는 굉장히 좀 초보자들도 좋은 그런 현장으로 좀 보여집니다.
네. 네, 송파구 방이동에 위치하고 있는 다세대 분양 현장에 대해서 말씀 나누고 있는데요.
네.
입지에 대한 부분들이 아무래도 수요자들을 가장 어, 어, 강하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음, 그렇죠. 음,
아무래도 그 잠실권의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어필하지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어땠나요?
네, 맞습니다. 강남 삼 구에서 거래량과 그 집값 상승률 일 위인 지역인 송파구, 그만큼 투자자들의 높은 관심을 보였는데요. 특히나 교통망이 훌륭하다 보니까 강남권의 직장인들의 실수요자도 많았고요. 또 학군이 잘 형성된 곳이다 보니까 아이를 키우면서 실거주하시려는 분들에게도 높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또 여러 개발 호재로 이 시세 상승 기대하는 투자자들 등 다양한 문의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그 근원이 입지적인 면에서 매수 그 매력을 느꼈다고 합니다. 먼저 교통부터 분석해 드리면은요. 이 지하철 오 호선 방이역 도보 역세권입니다. 또 잠, 잠실대교 올림픽 대교를 이용해서 강북권 접근성이 용이하고요. 또 올림픽대로 인접으로 수도권 어디든 이동이 편리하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차량으로 이용하게 되면 강남은 이십 분, 잠실까지는 십 분이면 소요됩니다. 그리고 다양한 쇼핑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바로 앞에 방이시장이 있고요. 그리고 인근의 롯데백화점, 롯데몰, 이마트, 새마을시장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녹지 공간이 풍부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석촌호수, 또 올림픽공원, 또 이 방이동 고분 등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또 잠실 한강공원도 인접했기 때문에 프리미엄 주거생활 환경이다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녹지 공간을 누릴 수 있는 입지이다 보니까 그 가치가 점점 높아지고 있고 경쟁력과 희소성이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교육 환경도 우수한데요. 방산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바로 앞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또 삼백 미터 거리에는 방이초등학교도 인접해 있고 또 올림픽공원 일대에는 학원가도 형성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조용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에다가 교통, 교육 환경이 우수하고요. 그렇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정착하려는 분들에게 강하게 어필되는 입지가 되겠습니다. 게다가 또 집가 상승을 끌어올릴 여력이 많은 입지여서 많은 분들에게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입지 분석을 좀 할 때는 한 네 가지를 살펴보는데요. 교통과 편의성, 특히나 또 학군과 공원이 있는지를 이제 살펴보는데 이 네 가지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지도에 나오는 현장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들어맞는 그런 현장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네.
기존에 있는 방이 역세권들, 또 방이시장, 올림픽공원과 또 학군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만큼 편의성과 학군, 공원들과 역세권을 갖추고 있다는 점들은 다세대 주택한테는 생활권역이 더 넓어지고 편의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만큼 집가 상승을 담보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 자체가 방이동이 갖고 있는 입지의 힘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앞서 저희가 어떤 시청자들 주거 환경에 대한 어떤 투자에 대한 목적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조사했던 결과를 보게 되면 실수요자들 시장이 굉장히 많이 두껍게 자리하고 있는 게 우리나라 주택 시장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송파구가 그런 지역의 어, 일 순위 지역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렇죠? 음, 네. 그렇죠.
그렇다고 하면 송파구 지역에 지금 현재 갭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임차 수요와 향후에 대한 개발 가치가 어떻게 되는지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꼼꼼히 짚어주시죠.
음,
네, 정말 입지적인 면에서 이 실거주하시려는 분들 중에서도요, 학군 수요, 또 직장인들의 수요뿐만 아니라 크고 작은 개발 호재로 갭 투자하시려는 투자자들에게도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하나하나 짚어드리면 제이 롯데월드, 그리고 문정 법조타운, 또 케이티엑스 수서 역세권 개발 등 다양한 호재를 꼽을 수가 있겠고요. 또 제이 롯데월드가 고용 이만 명 예상이 되고 있고, 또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도 약 이 상주 인구가 이만 명, 또 문정지구가 인접합니다. 문정 법조타운에 고용이 한 삼만 명 이상 예상을 하고 있고요. 또 가락시장도 현대화 사업으로 진행 중인데 상주 인구도 약 이만 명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국제교류 복합지구와 또 영동대로 지하화 사업으로 인한 그 수혜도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런 다양한 호재로 집가 상승을 기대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게다가 주택 정비 사업이 예정이 돼 있는데요. 앞으로 더욱더 주거 환경이 개선이 되겠고 이주 수요도 기대가 됩니다. 뭐 잠실 우성, 가락시영, 개포 주공, 또 문정, 문정동 재건축 사업의 수혜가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렇게 방이역 일대 크고 작은 개발 사업이 있기 때문에 집가 상승을 끌어올릴 여력이 많습니다. 또 거품 없는 분양가라 부담 없이 들어오실 수가 있겠고요. 또 정리를 해드리면 이 다양한 개발 사업으로 인해서 경기에 타격을 받지 않는 입지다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해당 개발 지역들 송파구 자체는 송파대로를 기준으로 해서 일단 서쪽의 개발들은 어마무시하게 들어오게 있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다 완결이 됐을 때에는 송파가 지도가 자체가 달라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을 기대할 수 있는데, 이 또 북쪽과 남쪽에는 잠실 개발과 위례신도시 장지역 개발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송파의 모든 지역들이 개발이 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지가 상승률을 가장 많이 끌어올릴 수 있는 지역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이 중에서 방이동 같은 경우는 잠실 초입에 들어오는 관문이기 때문에 또 주변 지역의 개발 여지들이 너무 많이 있어서 지속적으로 개발이 된다면 송파에서도 거주 만족도가 높아지는 지역 중으로 하나로 꼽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실거주 수요와 임차 수요가 굳건히 자리하고 있는 송파구 방이동에 위치하고 있는 분양 현장에 대해서 말씀 나누고 있는데요.
네.
어, 궁금한 부분은 사실 그 건물에 대한 특징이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가장 궁금했었습니다. 어, 다세대 주택보다는 아파트에 가깝다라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었는데요.
네. 음.
어떤가요?
네, 맞습니다.
네.
이 아파트의 장점을 결합한 다세대 주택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텐데요. 전문 건설업체가 시행을 했기 때문에 아파트에 가까운 내부 구조와 주택의 품질을 한층 더 올려드렸습니다. 특히 설계에도 투자를 많이 해드렸는데요. 일 점 오 룸, 원룸, 또 투룸, 쓰리룸 등 다양한 타입으로 구성이 돼 있고 또 개방감, 통풍, 채광이 우수한 구조로 빼드렸습니다. 무엇보다도 고급 자재를 사용해드렸는데요. 한샘싱크, 엘지하우시스, 또 동화마루로 마감해드렸습니다. 그래서 현장에 오시는 분들이 참 격조 있다, 품격 있다 이런 감탄을 많이들 하셨고요. 또 게다가 안전을 위해서 씨씨티비도 설치해드렸고 또 각 세대당 한 대 주차 가능할 만큼 주차 공간도 넉넉합니다. 이렇게 잠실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입지에다가 아파트에 가까운 구조와 또 최고급 자재를 사용한 다세대 주택이 있기 때문에 인기가 높은 다세대 주택입니다.
네.
네.
요즘 다세대는 뭐 지방에 있는 웬만한 아파트보다 더 비싼 가격대가 서울 지역에 형성돼 있는데 뭐 서울의 아파트 값이 워낙 높다 보니까 그에 비해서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인데 지방에 비하면 지방 아파트를 넘기는 그런 수준의 다세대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만큼 전세가가 높아지고 고가의 가격으로 좀 가기 때문에 실내에 대한 어떤 인테리어라든가 이런 것들은 고급 자재로 다 쓸 수 있는 그런 부분들로 가고 있어요.
네네. 네.
아마 예전에는 이제 대체재 역할이었지만 지금은 독립적인 거주 공간으로서의 인정을 받고 있는 그런 현실이 다세대인데 특히나 지역이 좋은 이런 강남권 또 송파권에 있는 다세대들은 그런 부분에서 좀 고급 퀄리티가 있는 물건으로 좀 나오고 있는 그런 현상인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저희가 지금 현재 가장 인기 있었던 분양 현장에 대한 후일담을 들려드리고 있는데요.
음, 그렇죠.
어떤 분들이 이 분양 현장에 많이 찾아오셨는지 그 부분 굉장히 궁금합니다.
음, 네.
네, 입지가 좋고 또 저렴한 다세대 주택이다 보니까 아주 폭넓은 분들이 다양한 매수 전략을 가지고 찾아오셨는데요. 매매가는 미래 가치를 의미하고요. 전세가는 수요와 인기를 말해주죠. 먼저 쓰리룸 매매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억 이천구백만 원이고요. 어, 임대 예상가 전세 시에는 삼억 원, 월세 시에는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 백만 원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세로 투자를 할 경우에는 이천구백만 원이면 매수가 가능하고요. 또 월세 시에는 오천구백만 원이면 또 투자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매매가 대비 전세가가 높다는 것은요, 이 지역에서 인기와 수요가 상당히 있다는 겁니다. 또 매매가와 전세의 그 차이가 적다는 것은 현재 인기에 비해서 저평가됐다는 말이고요. 또 매매가에 거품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이 분양 현장은 완공이 됐기 때문에 계약 즉시 실거주 가능하고요. 또 전세 시 소액 투자 후에 또 다양한 호재로 자본 수익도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또 수요가 풍부하죠. 또 안정적인 임대 사업이 가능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다세대 주택이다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입지적인 장점 부분이 도드라지게 나타나는 그런 분양 현장임에도 불구하고 또 게다가 학군까지 다 갖춰져 있어서 주변에 좀 장기적으로 거주하실 분들한테도 매력적인 그런 분양 현장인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바로 이제 미래 가치가 풍부한 송파구에서는 가장 적정한 투자 방법 중에 하나로 볼 수 있겠는데 이 분양 현장 이런 면에서 핵심적인 부분들 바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도 송파구 다세대 지금 많은 분들 관심 가지고 계실 텐데요.
음. 네.
그래도 투자에서는 항상 주의사항과 유의사항이 있기 마련인데요.
네.
그런 부분들도 꼼꼼하게 따져주시죠.
네, 시장이 위축이 돼도요, 지역 선택과 타이밍에 따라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한데요. 서울을 강남권과 비강남권으로 크게 나눈다면 강남권은 환경 가치로, 비강남권은 개발 가치로 접근을 해야 합니다. 어, 다세대 주택 투자 시에는요, 비강남권은 개발 가능한 지역에서 노후화 정도가 약 육십 퍼센트 이상 진행됐고 또 천구백칠십 년대 형태를 지니고 있는 지역 등의 빌라는 투자 가치가 있다 할 수 있겠고요. 또 강남권은 교육과 양질의 직장인이 있고 또 녹지 공간이 풍부한 곳을 주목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대출 관리도 필요한 시점인데요. 이 대출 비중은 약 사십 퍼센트 이하로 줄이고 또 고정적으로 월세가 나와서 이 대출 이자 부담이 적은 상품을 선택해야겠습니다. 또 갭 투자 시 매매가 대비 전세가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면 전세가가 오르면서 매매가를 밀어 올리지만 이 전세가가 높은 지역 중에서도 피해야 할 지역이 있습니다. 재개발, 재건축으로 인해서 이주가 진행된 곳은 피해야 되는데요. 보통 이 년에서 사 년 그 단기 수요이기 때문에 매매가로, 어, 매매로 전환되지는 않습니다. 또한 공장, 공단 등의 직장인들이 많으면서 전세가가 높은 지역 또한 매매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점, 그 점도 유념을 하셔야겠습니다. 따라서 분양 현장은 적어도 이런 리스크가 적은 분양 현장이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로 돌아본 분양 현장, 어떤 네.
네.
현장이었나? 바로 이제 방이동에 있는 다세대 분양 현장이었습니다. 가장 인기가 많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또 다양한 방문객들이 왔던 그런 현장인데요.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한 지역들, 바로 송파구의 개발 호재들을 온몸으로 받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의 미래가치 투자가 좀 가능한 지역이다. 방이역이라든가 또는 방이시장, 또는 앞서, 앞서 이제 더 개통될 예정인 방이 사거리에 있는 구호선 개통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어서 장기적인 투자 가치가 훨씬 더 높은 그런 현장이었는데요. 접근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송파구를 진입할 수 있는, 저렴한 가격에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렸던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다시 둘러본 현장은 방이동 다세대 분양 현장이었습니다.
네, 흥미로운 후일담 이야기 들려주신 윤정은 전문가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잠시 후에 또 다른 분양 현장 다시 그 후 시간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